마포구가 공동주택 관리규약 권고안에 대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에서 마포구는 열네 개 공동주택 단지를 대상으로 진행한 감사 결과 삼백삼십팔 건의 위반 사항이 적발됐다며 공동주택 관리의 투명성 등을 높이기 위해 권고안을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또 해당 권고안에 대해 서울시와 국토부가 공동주택 운영 통일성을 해친다고 비판한 것을 두고 서울시 관리규약 준칙만을 따르도록 하는 것이 오히려 주민의 민주적 선택권을 제한할 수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날 마포구는 서울시가 지방자치권을 과도하게 침해하고 있다고 판단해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심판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당초 민주당 마포구 지역위원회 인사들이 토론회에 참석할 예정이었지만 마포구와 주최자 선정, 토론 비용 등에 대한 이견으로 불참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지역위원회 측은 구청이 준비 미비로 토론회를 무산시켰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